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는요. 안녕하세요. 야, 그다음 너 인사해.
안녕하세요. 민님입니다.
나중에 뭐 하지?
자, 오늘은
콩콩만 안 하면 돼, 콩콩.
어떤 장면을 보실 건가요?
나중에 그 현석이 저기 아빠 노트.
오케이. 아직 아니야, 아직아.
나중에 놀다가 아빠 한 시간, 한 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볼일 보고 올 거야.
좀 놀고. 응.
알겠지?
응. 자, 오늘은 짜잔. 오늘은 이 스피너를 보겠습니다. 오늘 스피너가 몇 분씩 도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처음은요. 아직 내가 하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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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몇 초인지 한번 보세요. 지금 10초 거의 안 된대. 10초가 20초 조금 넘었습니다. 20초 넘고 한 30초는 넘을까요? 오! 30초가 넘었습니다.
한 40초는 한 넘을 것 같은데.
어? 40초 넘었네요. 40초. 43. 40, 47초입니다.
와.
47초. 자, 이거 47초.
와.
자, 다음은 이게 이거랑 또, 그 아까 파란색이랑 똑같아서 아니고, 야, 그 뭐지? 언제야? 그 연필이랑 종이 같은 거 가져와봐. 종이. 다음은 이거입니다. 야광 스피너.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야, 일로 와봐. 언제야, 일로 와봐.
다음 거는
여기로 반대로 와봐. 반대. 자, 언제 알지? 요거 하나 둘 셋 하면 이거 S 이거 뭐 누르는 거야. 하나 둘 셋.
50초 넘겠는데요.
10초 넘었습니다.
20초 넘습니다.
오, 많이 도는 건데 왜 벌써 와, 40초 넘겠지? 아까 파란색 스피너가
30초, 30초 넘습니다. 헐.
제발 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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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40은 넘지요.
40은 넘겠지 당연히.
40초 넘었습니다.
40 넘었습니다.
40 넘습니다.
40, 50초 넘을 것 같은데요. 50.
한 60초 넘을 것
아,
아니야.
같은데.
60초는 아니야.
50초 넘었습니다.
10초 넘었습니다.
50 몇 초에 죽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닌가?
아니야, 아직 살아.
살 것 같은데요?
응, 응, 50초 넘어.
어? 6, 1분 넘었습니다.
1분. 1분 3, 1분 4, 1분 5, 1분 6, 1분 7, 1분 8, 1분 9, 1분 10초, 1분 12. 아.
1분 10초 넘었습니다.
헐.
과연 1분 20초는 넘을 수 있을까?
응! 넘었답니다.
1분 20초 넘었습니다.
헐.
30초는 못 나올 것 같아요. 30초 넘었습니다. 1분 30초 넘었습니다.
헐.
아니, 아직.
지금.
네.
됐다!
헐.
자, 1분 43초입니다.
1분 4.
기다리세요. 야광 스피너 1분
47.
43초. 자,
그럼 이번 맞아요.
다음 스피너는 요거. 자, 하나, 둘, 셋. 이거 별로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불길합니다.
1분은 일단 넘습니다.
아니야, 이거 1분 안 넘을 것 같아.
10초, 10초 넘습니다.
이거 20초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뭐, 불길해, 좀.
40몇 초인가 30몇 초에 죽을 것 같습니다.
20초 넘었습니다.
20초 넘었네.
30초
30초 넘었습니다.
3초 넘습니다.
넘습니다.
한 40초 넘을 것 같은데. 40초 넘었습니다.
자, 눌러. 아니야.
됐다! 자, 50초입니다.
50초.
빨리.
빨강 스피너
너.
48 50초야. 50초. 아, 야, 이번엔 원재가 해. 일로 와봐.
이게 제일 빠르.
야, 원재 그거 넣고 일로 와봐. 아니, 하지 말봐. 너 뒤로 나와 있어, 너.
1분 43초가 제일.
자, 원재. 자, 알지? 요거 하나 둘 셋 하면 요거다.
하나, 둘,
무슨 fidget spinner?
자, 다음 스피너는 요거입니다.
저 찍었나?
하나, 셋,
자, 이거 한번 몇 초던지 돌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별로 안 돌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다시 돌리겠습니다. 손 아파서. 자, 하나, 둘, 셋!
나 똑같이.
야, 손이 다쳐가지고요.
맞습니다.
일단 이거 1분 넘을 것 같아, 뭔가 좀.
1분 43초 넘을 것 같은데.
한 1분 53초 넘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내 기록은 못 깬다.
2분 30초 넘을 것 같은데.
야, 2분은 아니다, 솔직히.
저거 너무 사기야, 저거. 8분 몇 초 돌 것 같아. 이건 일단 1분 넘을 것 같아. 내 예상에는.
그런 게. 근데 이거 1분 몇 초 되지, 이거? 몇 초 될까? 아, 너 뒤로 가라고, 너 뒤로.
이것보다 일단 많이 갈 거야.
너 때문에 안 보여, 머리.
내가 스탑해야겠다.
아, 아니, 하지 말라고. 내가 한다고. 많이 도네, 꽤? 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가 있어. 뒤로. 1분, 과연, 1분 넘었습니다.
1분 43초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여러분은 1분 40초 넘을 것 같으면 구독해주세요.
근데 아직 끝도 없습니다.
아직
아직 스피너가 남아서요.
1분 20초 넘었습니다.
43초는 넘었을 것 같은데.
과연 아까 그 형광색 스피너를 깰 수 있을까요? 과연 깰 수 있을 것 같은 것 같은데
있을까요? 넘을 수 있습니다.
40초 넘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것 같은데 이거?
50 몇 초?
지금 47, 48. 이겼습니다. 50초 넘었습니다.
오, 와, 대박!
오! 그럼, 혹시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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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2분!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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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2분 갑니다! 2분! 2분!
와!
최종 1등입니다, 아직까지.
그냥.
아직까지 최종 1등.
헐. 와, 이거.
와, 1분 10초 넘었습니다. 2분 10초 넘었습니다.
이거 좋네.
이거 언제까지 돌죠?
<laughs> 너무 많이 돈다. 25, 26, 27, 28, 29, 30, 31, 32,
30초 넘었습니다.
와, 이거
33,
33,
뭐야, 이거 진짜.
34, 35, 36.
34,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제가
39, 40, 2분 40초 넘고. 혹시 이거 3분 가는 거 아니겠지?
아, 3분 아니지.
3분? 3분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돌아도 3분은 아니다.
아, 그래. 3분은 아닐 것 같아.
응, 응, 응.
3분 갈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이거 3분 갈 것 같아요. 55, 56, 57, 58, 59, 3분!
50, 58, 59,
3분을 넘었습니다.
3분!
와, 지금까지
와. 최종 1등.
3분 10초 넘었습니다.
맞아요. 최고! 아니, 최종 1등.
4분은 못 갈 것 같고요.
4분은 못 갈 것 같은데.
맞습니다.
20몇 초에 죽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닌가? 30몇 초에 죽을 것. 아, 20몇 초에 딱 죽어. 딱 죽어.
어? 어.
20, 20.
자, 이거는 3분 28초를 놀았습니다. 레인보우.
얘 좋네.
5, 9,
레인보우 스피너.
3분 28.
뭐? 28?
아니, 28. 3분 28.
8초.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스피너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 빨리 눌렀나? 너무 빨리.
이거 거의 못 돌 것 같는데.
이거 1분 못 넘을 것 같은데? 다크 스피너.
야, 1분 넘을, 아.
아, 뭐야, 이거 1분 안 넘네, 이거. 아이, 뭐야, 이거.
너무 약해요, 약해요.
이게 너무, 이게 철 성분이 아니고 플라스틱 성분이라서.
플라스틱도 좋아.
뭔 소리야, 플라스틱 안 좋아.
아이고, 레인보우.
왜 안 좋아?
야, 철은 무거워가지고 더 잘 돌잖아.
무거우면 잘 돌아가?
응.
가벼워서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거야.
뭔 소리야.
최종 1등.
그래도 30초는 넘었습니다.
레인보우.
3분 28초.
3분 28.
44초가 넘었습니다.
40, 40, 40, 제발. 50초?
50 넘.
50초 넘었습니다. 1분 못 가네, 이거.
1분.
1분 넘었습니다.
1분 2초.
딱 됐습니다. 1분 2초, 1분 2초.
1분 2초.
많이 간대. 둘.
렉.
이게 세 번째로 그거야.
너. 1분 2초.
1분 2초.
이게 세 번째로 빠르네.
자, 세 번째. 예.
언제가 눌러?
자, 이거 시작하겠습니다. 언제야?
어, 형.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둘, 셋. 내가 뭐,
소리 안 나죠? 와.
내가 빨리 눌렀나?
자, 여러분. 이 피자 스피너는 7분 56초를 했습니다. 와. 대박 어렵다.
최고로 1등.
아니, 이거보다 더 빨리
형, 이거 최고로 1등 아니야? 형?
그니까요.
다시 돌리고, 다시 돌리고, 다시 돌리고.
뭔가 아까 일부러 한 거 같아.
7분.
뭔 소리야? 아까 그거 일부러 아니야. 7분 20 몇 초였지?
20.
4초. 56초, 56초.
56초.
와, 대박이네. 마지막 스피너입니다.
응?
리셋하고.
마지막 스피너 아니야.
마지막이야, 이거.
남았어.
아, 그거 아니, 그건 똑같잖아. 아까 그 파란색이랑 종류가 똑같잖아.
어.
아, 원재하고 냅둬, 냅둬.
완전, 완전.
그거 잘 부러지는 거야.
근데 이거는 몇 초인지 모르잖아.
아니, 똑같잖아, 어차피. 그래서 안 하는 거라고. 자, 레인보우 레인보우 하죠.
뭐,
삐까번쩍. 자, 원재 일로와. 해야지.
시작 눌렀다.
자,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근데 4분 넘으면.
네, 여러분. 이 스피너 답이 나왔습니다. 4분. 자, 이게 정답입니다. 정답이 나온 거입니다. 파란색 스피너 47초, 야광 스피너 1분 43초, 빨강 스피너 50초, 레인보우 스피너 3분 28초, 블랙 스피너 1분 2초, 회색 스피너 7분 56초, 여러가지 색 스피너 4분. 자, 여러분, 이 스피너들 보셨나요? 아까 솔직히 이 스피너를 안 돌렸습니다. 왠 줄 알아요? 아까 파란색 스피너 돌렸잖아요. 이거랑 요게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얀 스피너가 두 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만 돌렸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이만 뵙겠습니다.